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찬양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너를 흔들어 사백이십구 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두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어, 인생의 풍랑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사람은 그것에 대해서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를 본 사람은 당장의 현실만 보고 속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명을 가진 사람은 늘 겸손하고 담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고 하나님의 사명을 가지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이렇게 살았는데요. 이랬던 바울이 알았던 이유들이 있었는데 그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로 로마로 가야 할 이유를 알았던 바울입니다. 바울은 강대국에 가야 할 이유를 알았습니다. 세계 정치와 경제, 문화를 주도하는 강대국에 복음이 증거되면 전 세계의 복음의 영향을 미칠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 복음화는 곧 세계 복음화라고 믿고 로마로 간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로 가는 배가 뒤집힐 정도로 강풍을 만났어도 바울은 이유를 알고 안심하라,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었던 이유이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이유를 아는 사람입니다. 복음을 들어야 할 빈 곳은 곳곳에 너무 많이 있고요. 영적으로 병들어 있는 사람은 또 너무 많이 있습니다. 어, 복음만이 곳곳에 빈 곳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만이 영적으로 병든 자들을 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풍랑을 만난 이 시대에 오직 복음만 증거할 사명과 이유를 아는 사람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가진 여러분들이 정말 복음을 증거할 사명과 이유를 붙잡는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시간을 가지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는 무엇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로마로 가는 길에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신 이유를 가지고 오직 복음을 전하는 한 사람이 돼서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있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로마로 가야 할 이유를 알았던 바울처럼 정말로 우리가 이 시대에 정말로 강대국 복음화, 세계 복음화를 놓고 기도하며 인도받는 우리가 되게 하시며 우리 현장에 많은 빈 곳과 병든 자를 살리는 오직 복음을 붙잡고 정말로 바울과 같이 복음을 증거할 이유와 사명을 붙잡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내 생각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의 생각인 이 복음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성령의 인도받으며 성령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